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사회정책 강의를 맡은 김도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고용보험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고용보험은 한국의 실업보험 제도로서 전통적인 실업급여 제도에 고용안정사업과 직업능력개발사업 등 노동시장 정책을 연계한 사회보험입니다. 고용안정사업 및 직업능력개발사업은 고용유지지원금, 고용창출지원금, 고용안정장려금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포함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고용 불안으로 인해 고용유지지원금의 역할이 세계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 제약을 고려하여 이 강의에서는 실업급여 제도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보험 제도는 천구백구십삼 년 말에 제정된 고용보험법에 근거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부터 시행되었습니다. 고용보험은 산재보험, 의료보험과 함께 가장 이른 시기부터 도입이 고려되기 시작한 사회보험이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늦게 시행되었습니다. 고용보험은 외환위기 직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부터 전 사업장으로 적용이 확대되면서 진정한 의미의 사회보험이 됩니다. 고용보험은 보험료율이 낮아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보다는 적용을 확대하는 정치적 과정이 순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용보험은 일 인 이상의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 및 사업장을 대상으로 적용됩니다. 여기서 사업이란 일정한 목적을 갖고 지속적으로 경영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물리적인 사업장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근로자를 고용한 사업인 경우 고용보험이 적용됩니다. 이 강의에서는 사업장을 물리적인 사업장뿐 아니라 사업까지를 포괄하는 넓은 의미로 사용하겠습니다. 고용보험은 적용 대상에 따라 당연적용 사업장과 임의가입 사업장으로 구분합니다. 근로자를 고용하는 모든 사업장은 원칙적으로 고용보험의 당연가입 대상입니다. 다만 일부 사업장은 사업장 규모 등을 고려하여 고용보험 당연가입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가 소비를 위한 생산활동 및 가내고용, 농업, 임업 및 어업 중 법인이 아니면서 상시 사 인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건설업자 등이 아닌 자가 시공하는 총 공사금액 이천만 원 미만인 공사, 연면적 백 제곱미터 이하인 건축물의 건축공사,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하인 건축물의 대수선에 관한 공사 등은 고용보험이 적용 제외됩니다. 사업 규모 등으로 인해 고용보험법의 당연가입 대상에서 제외된 사업이라도 근로복지공단의 승인을 얻으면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사용자는 적용 제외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 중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얻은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첨부해야 합니다. 고용보험은 원칙적으로 적용 대상 사업에 고용된 모든 근로자에게 적용되지만 몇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고용보험은 연령 제한을 두고 있어 육십사 세까지만 적용됩니다. 따라서 육십오 세 이후에 고용되거나 자영업을 개시한 사람은 실업급여, 육아휴직급여 등에서 적용이 제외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고용안정 및 직업능력 개발 사업은 적용되기 때문에 고용보험 피보험자 자격 취득 대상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부터는 육십사 세 전부터 피보험 자격을 유지하던 사람이 육십오 세 이후에도 계속하여 고용된 경우 실업급여를 포함한 고용보험의 모든 사업이 적용됩니다. 또한 일 개월간 근로시간이 육십 시간 미만인 근로자 혹은 일주일간 근로시간이 십오 시간 미만인 단시간 근로자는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삼 개월 이상 계속해서 근로를 제공한 경우 고용보험이 적용되며 일 개월 미만 동안 고용되는 일용 근로자 역시 고용보험 적용 대상입니다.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우체국 직원 등은 고용보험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외국인도 원칙적으로 고용보험 적용에서 제외되지만 외국인 가운데 주재, 기업투자, 무역경영, 영주, 내국인 자녀 중 거주자, 결혼이민 등은 취업활동을 할 수 있는 체류 자격을 받은 경우 고용보험의 모든 사업이 적용됩니다. 또한 단기 취업, 방문 취업 등 체류 자격을 가진 외국인 근로자가 신청하면 고용보험의 모든 사업이 적용됩니다.
고용보험 행정 업무는 주로 두 기관이 담당합니다. 실업급여 지급, 고용안정사업 등 급여 관련 업무는 피보험자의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서 담당합니다. 고용보험 가입, 보험료 징수, 피보험 자격관리 등은 근로복지공단이 담당합니다. 보험료는 사업에 따라 부과 대상이 다릅니다. 실업급여 사업의 보험료는 근로자가 보수총액의 영 점 팔 퍼센트를, 사용자가 보수총액의 영 점 팔 퍼센트를 균등하게 부담합니다. 고용안정사업 및 직업능력개발사업 보험료는 전부 사용자가 부담합니다. 보험료율은 사업장 규모와 우선지원 대상기업 여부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서 우선지원 대상기업이란 상시 근로자 수가 일정 기준 이하인 중소기업으로 예컨대 제조업의 경우 오백 명 이하입니다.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고용안정사업 및 직업능력개발사업 보험료는 상시 근로자 수 백오십 인 미만인 경우 영 점 이오 퍼센트, 백오십 인 이상인 사업장 중 우선지원 대상 기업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우선지원 대상이 아닌 백오십 인 이상 사업장 중 천 인 미만 사업장은 영 점 육오 퍼센트, 천 인 이상 및 국가, 지자체가 직접 행하는 사업은 영 점 팔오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고용보험 적용 대상자는 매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전년도 확정보험료와 당해년도 계산보험료를 근로복지공단에 보고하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신규 가입자는 칠십 일 이내에 당해년도 계산보험료를 납부합니다. 여기서 계산보험료란 피보험자인 근로자에게 당해년도 지급할 일 년치의 예상임금 총액에 보험료율을 곱하여 개략적으로 산정한 보험료를 말합니다. 계산보험료가 필요한 이유는 사용자가 고용보험 보험료를 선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계산보험료는 일시 납부하거나 분기별로 사 회 분할 납부할 수 있으며 일시 납부의 경우에는 계산보험료의 오 퍼센트가 공제됩니다. 확정보험료 납부 시 확정보험료가 이미 납부한 계산보험료보다 많은 경우 그 부족액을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이미 납부한 계산보험료보다 확정보험료가 적은 경우에는 초과금액을 반환받거나 다음 연도 계산보험료 납부액으로 이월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가 부담하는 실업급여 보험료는 사용자가 임금을 지급할 때 원천공제합니다. 법정 기일 내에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연체금 또는 가산금이 부과됩니다. 사업장 적용 징수 업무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일일부터 근로복지공단에서 위탁 수행하고 있고, 보험료 고지 및 수납, 체납 관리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수행합니다. 칠 강에서 소개한 바와 같이 고용보험 당연적용 근로자 십 인 미만 사업장 근로자와 사용자는 근로자가 소득요건과 재산요건 등을 만족하면 두루누리 사회보험을 통해 고용보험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주는 전년도에 근로자에게 지급한 보수 총액 등을 매년 삼월 십오일까지 근로복지공단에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사업의 폐지, 종료 등으로 보험관계가 소멸한 때에는 그 보험관계가 소멸한 날부터 십사 일 이내에 근로자에게 지급한 보수 총액 등을 공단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된 보수 총액은 국세청 근로소득 자료를 활용하여 신고의 적정성 여부를 확인 검증하고, 과소신고 사업장은 보험료 차액을 부과하는 국세청 연계정산 절차를 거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구직급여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